진짜 치킨값에 쭈꾸미 쭈삼 배 터지게 먹겠다 진짜. 자, 이렇게 화룡점정. 어우. 그리고 꿀팁 하나 나갑니다. 바로 라이스 페이퍼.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저번 달에 야심차게 만들었던 족발 물쫄면, 족발 물쫄면이 드디어 어, 육 개월의 연구 끝에 개발됐습니다. 이렇게 같이 여기 들어있어요. 칠월 초에 출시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일주일 만에 이만 개가 그냥 동이 나버렸죠. 맛있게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팔월 달에도 제가 너무 먹고 싶은 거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짜자잔, 핵이득 화끈 쭈꾸미 볶음입니다. 가격은 팔천구백 원이에요. 자, 일단은 쭈꾸미 제품이 많은데 제가 이거를 왜 만들었고 어떤 생각에서 만들었냐면은, 첫 번째, 전문점보다 더 전문점답게 입에 착착착착 감기는 양념을 만들자. 두 번째는 억지 매운맛이 아닌 아주 스트레스 풀리면서 아름다운 매운맛으로 만들자. 세 번째는 쭈꾸미를 가장 좋은 품질로 쓰자. 그리고 네 번째는 집에서도 전문점 이상의 쭈꾸미 볶음을 아주 저렴하게 즐길 수 있게 하자. 이것이 이 네 가지가 이 쭈꾸미 볶음의 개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핵이득 화끈 쭈꾸미는 삼겹살과 함께 쭈꾸미 삼겹살, 쭈삼이죠. 해 드신 다음 마지막에 밥을 볶거나 아니면은 이 우동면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 사륙기 우동 이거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 그래서 요것도 옵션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삼겹살을 이거랑 통으로도 넣어보고 두께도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큐브 형태 다 넣어봤거든요. 이 밀리미터가 찐입니다. 요 이백 그램 음, 이천구백 원입니다. 이거 그냥 여러분들 찌개에도 넣어두시고 직접 구워 먹어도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옵션으로 들어있고요. 제가 한 두 달 정도를 계속 세트로 먹어보면서 뒤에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하실 수 있게끔 배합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요. 과연 이 참피디가 직접 만든 핵이득 화끈 쭈꾸미 볶음은 어떤 맛이 나고 어떤 구성인지 제가 직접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두 개를 한번 따볼게요. 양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양 보세요. 전혀 부족하지 않죠? 두 개째 따도 똑같아. 와, 두 개만 따도 여러분 치킨값에 쭈꾸미 볶음 이만큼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쭈꾸미가 그리고 다 잘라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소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썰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 이제 이천구백 원 오스트레일리아산이고요. 제일 냄새 없고 맛있더라고, 요게. 자, 요게 이제 사백 그램이거든요. 두 개 따서. 중간을 보셔도 고기 퀄리티 진짜 좋은 거 가져왔어요. 수입육 중에 고기 퀄리티 좋은 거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자, 여러분들 요거 이만 삼천 원대 딱 치킨 한번 안 드시면은 거의 뭐 사 인분 나옵니다. 이렇게 미나리는 옵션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치킨 값에 쭈꾸미 쭈삼 배 터지게 먹겠다 진짜. 자, 그리고 여러분들 쭈꾸미가 익을 동안에 쭈꾸미에 보통 마요네즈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날치알 많이 준비하시는데 날치알이 없다, 그리고 날치알이 좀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이 세다 하시는 분들한테 꿀팁 드릴게요. 바로 천사채입니다. 예, 이거는 시중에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면 엄청 양이 많거든요. 이게 보통 회에다 까는 줄만 아시는데 이 천사채가 다시마 해초류에서 추출해서 제조한 거라 칼로리 낮고 먹어도 되는 겁니다. 양 너무 많아 이거. 엄청 많아 양이. 이게 여러분들 식감이 진짜 좋거든요. 이게 양이 진짜 까면은 어마어마해. 어, 그래서 이거 만들어서 마요네즈 만들어 놓으면은 진짜 오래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천사채 여기 조금만 아주 일부분만 덜어왔고요. 요거를 잘라. 응, 가감없이 잘라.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기다가 그냥 마요네즈만 넣으시면 돼요. 쌈 싸먹을 마요네즈 천사채 완성. 아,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아니죠? 제가 진짜 이 악물고 만들었습니다. 진심으로. 기가 막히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질 수 없는 무쌈, 그 다음에 마늘고추, 그리고 꿀팁 하나 나갑니다. 바로 라이스 페이퍼 여러분들. 자, 일단은 쭈꾸미 보시면 잘 익었고, 보시면 쭈꾸미 다 튼실합니다. 이렇게. 와. 진짜 매콤하면서 요거는 신라면보다 더 맵습니다. 이 양념의 감칠맛이 싹 돌면서 이 쭈꾸미에서 짭조름한 육즙이 싹 나오고 거기다가 삼겹살 기름으로 어 매워할 때쯤 삼겹살이 딱 눌러주는. 음! 쭈꾸미가 진짜 맛있어. 그리고 삼겹살을 안 넣으면 조금 더 맵습니다. 그래서 쭈삼으로 해 드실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는 거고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요게 매콤하니까 천사채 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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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일단 요거는 아시는 분이 많이 없는데 혹시 집에 남는 라이스 페이퍼가 있으시다면 살짝 라이스 페이퍼 담그시고요. 이렇게 쭈꾸미 하나, 두 개, 천사마요 올리고 그다음에 마늘고추랑 이렇게 이렇게 싸서 그냥 갖다가 참참참 해가지고 와, 딱 이렇게 넣어서 딱 이렇게 접어서 음, 이게 더 맛있어. 월남쌈에 매운 쭈꾸미 볶음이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자, 일단은 요거는 양 보여드리려고 하게 되면 일단 덜고 제가 밥 볶는 거 보여드릴게요. 밥을 먼저 볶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밥 볶기 전에 이거를 일 차적으로 먹어줘야 돼. 요거는 사누키 우동면이라 다 익힌 면이에요. 자, 이렇게. 이거는 진짜 미칩니다, 미쳐. 진짜 맛있어요. 자, 보시면 진짜 잘 뱄죠? 음. 진짜 이거 안 해 먹으면 밥만 먹는 거야. 우동 안 좋아해도 꼭 넣으세요. 네, 우동이 좋아질 거예요. 와. 음. 진짜 제일 맛있어. 음. 자, 이렇게 해서 드시고 우동면이랑 또 드시고 그러면 국물이 또 남을 거예요. 살짝 또 남죠. 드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밥을 볶는 건데, 혹시나 집에 김밥 있으신 분들, 어, 요것도 저희 그 파는 건데 제가 집에 있어서, 아니 이거를 여기다 넣었더니 여기 야채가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김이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밥이 들어있잖아요. 여기다 넣어. 이렇게 이렇게 양념에다가 이렇게 볶으면 채소를 따로 넣을 필요도 없이 너무 맛있는 쭈꾸미 볶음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끝이 아니에요. 화룡점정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치즈를 밥을 다 볶기 전에 넣으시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김밥 볶음밥, 쭈꾸미 김밥 볶음밥에다가 아름답다 아름다워. 자, 미나리 마지막에 요거 남아있는 거 있으시면 미나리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어, 미나리 토핑 해주시고 먹으면 됩니다. 김밥으로, 야채 김밥으로 여러분들 볶음밥에 넣으면 이게 진짜 맛있는 거 모르시죠? 이렇게 야채 김밥을 넣은, 앞으로 볶음밥 아니야, 볶김밥, 야채김밥 꼭 넣어서 하나 궁극에 한 입 꼭 투자하셔가지고 야채김밥으로 꼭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잖아 이거 진짜. 음, 치즈랑 같이, 어우, 치즈랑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진정한 치밥입니다. 참 참 참. 음, 음. 우동면까지, 이 스며드는 우동면, 이게 진짜 이제 지금 먹으면 찐이죠. 요거를 치즈에 감싸가지고 탁. 음.
자, 오늘은 족발 물쫄면에 이어서 혹시 진짜 매콤하고 맛있는 쭈꾸미 찾으시면은 아, 어디 정착할 데 없으신 분들, 어, 제가 오 년간 유튜브 하면서 아, 술안주가 딱 진짜 제대로 되는 쭈꾸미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소원 성취했습니다. 우리 녹진이 분들도 저랑 입맛이 비슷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만든 거 제가 자랑해서 그렇지만 제가 제 이름 걸고 제가 직접 다 하는데 오죽 신경 써서 만들었겠습니까? 앞으로도 제가 또 개발하고 있는 게 또 있어. 제가 힌트를 드리면은 아, 국물을 하나 만들고 싶더라고. 국물. 이게 힌트입니다. 국물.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집이나 캠핑 가실 때 정말 가성비 좋고 싸고 좋은 게 있는 그런 음식들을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점점 한번 이거 헹구셔야 돼요. 한번 헹궈주세요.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거 다 주시네요.
음, 아니요, 조금만. 조금만 덜어주시면 돼요. 음, 그만, 그만. 아니요, 그만. 자, 마지막으로 미나리 쪽파네. 미나리 해야 돼요. 쪽파 안 돼요.